어, 대동연도 구들에 있어서 어, 온기와 냉기가 어떻게 에, 바뀌는가, 아, 그 그림입니다. 이 아궁이, 여기서 하목을 여는 아궁이 옆에 설치되는 굴뚝이, 이것이 굴뚝 개자리고 이거는 굴뚝대인데, 아궁이 옆에 설치되는 굴뚝이 대동연도 고래인 것입니다. 대동구들이 아니고 대동연도 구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의 하열이 일단은 고래 속에 들어가 가지고 떠시게 한 뒤에 온기와 열기는, 연기는 그 상단으로 해가지고 어, 이 개자리 하청 저온 배연으로 해가지고 어, 이 굴뚝 밑에 굴뚝 개자리에 또 냉습을 깔아앉게 하고 연도로 어, 해서 굴뚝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것이 대동연도 어, 구들 중에 온기와 연기의 노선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고래 속에는 온기와 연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냉기와 습기도 고래 바닥에 꽉 깔아앉아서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아궁의 하열이 윗목으로 밀 때 윗목으로 밀려서 그 저온 배연으로 이렇게 모여들면서 중앙으로 이렇게 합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냉기 습기는 개자리 하단에 모여가지고 다시 개다, 개자리 하단에서 더 아래인 그 바닥으로 해서 좌침관이라는 냉습을 빼는 그런 바이패스관을 이용해 가지고 밑으로 빼버리는 그런 것이 냉기 습기의 노선도입니다. 저는 이 냉기 습기 빼는 것을 꺾어질 자자 잠길 침자, 냉기와 습기는 꺾어서 밑으로 가라앉혀야 된다는 그런 것을 꺾어질 자자 잠길 침자가 좌침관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제가 이 그 배연의 온돌의 배연로 구조라는 그 특허를 내면서 신청을 했는데, 그 변리사께서 좌침관이라는 그런 용어는 기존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고, 이것을 그 영어로 사용하면은 바이패스 파이프, 이렇게 양쪽으로 터진 것을 바이패스라고 한다 하면서 바이패스 파이프라는 그런 명칭을 붙여줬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이름보다는 좌침관이라는 그 이름이 더 이해가 빠르고, 또 일단은 파련의 여덟 가지 기법이 전부 다 한문으로 명칭을 정했기 때문에 이 이름만 특별히 영어로 할 수도 없고 해서 좌침관이라는 그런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래 속의 온기와 연기는 위로 빠지고 또 냉기와 습기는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노선, 노선을 택한 것입니다.